사람들은 늘 묻습니다. 축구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느냐고. 오늘 우리가 전할 이야기는 그 질문에 전 세계가 울며 예라고 대답한 날의 기록입니다. 2025년 8월 미국 LA 야구장에서는 오타니 쇼헤이와 손흥민의 만남을 기다리는 팬들로 들썩였고 그와 동시에 누군가는 조용히 단 하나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덴마크의 크리스티안 에릭센, LAFC에 무료로 뛰겠습니다. 이 믿기 힘든 제안의 이유는 과거 한밤의 그라운드에서 쓰러졌던 죽음의 기억, 그리고 그 순간 경기 중임에도 기도하며 오열하던 한국의 한 친구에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축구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정, 생존, 충성, 그리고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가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축구 역사상 가장 순수한 이적, 그리고 손흥민이라는 한 사람을 향해 움직인 세상의 가장 진심 어린 선택. 지금 이 드라마는 LA의 태양 아래 다시 시작됩니다. 2025년 8월 15일 금요일 아침, 미국은 저녁 시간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손흥민과 오타니 쇼헤이의 역사적인 만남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을 그 순간 덴마크의 천재 플레이메이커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자신의 소셜미디어 페이지에 단 한 장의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그것은 로스앤젤레스 행 1등석 비행기 티켓 사진이었어요. 하지만 이것이 단순한 여행 계획 공유가 아니었습니다. 함께 첨부된 글귀가 바로 두 대륙을 휩쓰는 미디어 폭풍을 일으켰거든요. 그것은 광적인 제안이자 감동적인 고백이었고 생사의 갈림길을 넘어선 우정에 대한 선언문이었습니다. 전 세계 축구 팬들은 방금 읽은 내용에 경악하며 멈춰 설 수밖에 없었어요. 소셜 미디어는 순식간에 뜨거워졌고 해시태그 에릭센 LAFC가 전 세계 트렌드 1위에 올랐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적 루머가 아니었어요. 이것은 현대 축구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고 감동적인 이야기의 시작이었습니다. 처음에 에릭센의 게시물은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받아들여졌어요. 수천 명의 팬들이 정말 멋지다. 에릭센이 오타니와의 중요한 날에 절친 손흥민을 응원하러 LA로 날아가는구나. 최고의 우정이야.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스포츠 뉴스 매체들도 처음에는 이를 아름다운 동료애의 행동으로 보고 짧은 단신으로만 보도했죠. ESPN의 한 기자는 에릭센의 LA 방문, 손흥민 응원차 미국행이라는 제목으로 세 줄짜리 기사를 썼을 정도였어요. 하지만 그것은 곧 다가올 폭풍 전의 짧은 평온이었습니다. 팬들이 게시물을 자세히 읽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티켓 사진 아래 숨겨진 진짜 메시지를 발견하기 시작한 거예요. 덴마크의 한 축구 전문 기자가 가장 먼저 알아챘습니다.
그는 트위터에 잠깐 에릭센이 뭐라고 썼는지 다시 읽어보세요. 이건 단순한 방문이 아닙니다. 라고 올렸고 이 트윗이 바이럴되면서 전 세계 팬들이 다시 에릭센의 게시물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이 사건의 진정한 무게를 이해하려면 축구 역사상 가장 잊을 수 없는 순간 중 하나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바로 유로 2020에서의 크리스티안 에릭센의 심정지 사고죠. 2021년 6월 12일 코펜하겐의 파르켄 스타디움. 덴마크와 핀란드의 경기 43분, 에릭센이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심정지였어요. 그 순간 전 세계는 숨을 죽였고 6만 명의 관중은 절대적인 침묵 속에서 의료진의 심폐소생술을 지켜봤습니다. 그 비극적인 순간들 속에서 전 세계 축구 팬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진 한 이미지가 있었어요. 바로 당시 한국에서 월드컵 예선전을 치르고 있던 손흥민이 경기 도중 에릭센의 소식을 듣고 오열했던 모습입니다. 카메라는 그 순간을 정확히 포착했어요. 손흥민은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기도했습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고 그의 얼굴에는 절망과 간절함이 동시에 드러났어요. 그것은 연기가 아니었습니다. 카메라를 의식한 제스처도 아니었어요. 그것은 자신의 소울메이트에게 최악의 상황이 닥칠까 두려워하는 한 친구의 진솔한 고통이었죠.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말했습니다. 크리스티안은 나에게 형이자 친구입니다. 그가 괜찮기를 간절히 기도했어요. 축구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의 생명이니까요. 바로 그 순간 두 선수의 관계는 단순한 동료를 넘어섰습니다. 그들의 유대는 경기장 위에서의 패스와 골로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생사의 순간을 통해 단련된 것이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 은혜의 빚이 에릭센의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행동을 해독하는 열쇠였습니다. 비행기 티켓 사진에 첨부된 글 끝에 에릭센은 단 18단어로 이루어진 하지만 블록버스터급 파괴력을 지닌 한 문장을 썼습니다. LAFC 클럽에게 만약 당신들이 미드필더 한 명이 더 필요하다면 저는 연봉 없이 LAFC로 가겠습니다. 즉시 소셜미디어는 폭발했습니다. 불과 1시간 만에 게시물은 수백만 건의 반응을 얻었어요. 좋아요, 공유, 댓글이 쏟아졌고 전 세계 모든 언어로 번역되어 퍼져나갔습니다. BBC부터 ESPN, 스카이스포츠에 이르기까지 세계 최대 언론사들은 모두 이를 긴급 속보로 다뤘어요. CNN은 방송을 중단하고 특보를 내보냈고 스카이스포츠는 긴급 속보라는 빨간 띠와 함께 에릭센의 사진을 화면 전체에 띄웠습니다.
이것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한 축구 전문가가 라이브 방송에서 말했어요. 여전히 커리어의 정점에 있는 월드 클래스 선수가 공개적으로 무급으로 뛰겠다고 제안하다니. 이건 프로축구의 모든 법칙에 역행하는 행동이에요. 트위터에서는 에릭센, LAFC 등의 해시태그가 동시에 트렌딩되었고 인스타그램에서는 에릭센의 게시물이 24시간 만에 500만 개의 좋아요를 기록했습니다. 전 세계가 왜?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에릭센은 자신의 광적인 결정에 대해 설명했어요. 그리고 그 설명은 제안 자체보다 훨씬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는 긴 글을 통해 자신의 생사의 순간을 다시 언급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결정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우정은 한 경기나 한 우승컵보다 더 중요한 순간들을 통해 단련되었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어두운 순간, 경기장 위에서 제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조차 몰랐을 때 저는 지구 반대편에서 온 그의 진솔한 걱정과 눈물을 보았습니다. 그 눈물은 가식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진짜였고 저에게는 그 어떤 의학적 치료보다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돈으로는 결코 갚을 수 없는 은혜의 빚입니다. 에릭센은 계속해서 자신의 가치관 변화에 대해 털어놓았어요. 죽음 앞에 섰던 저 같은 사람에게 돈과 명예는 더 이상 최우선 순위가 아닙니다. 저는 다른 가치들을 찾고 있었어요. 진정한 행복, 진정한 우정, 그리고 축구에 대한 순수한 사랑을요. 로스앤젤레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지켜보면서 저는 손흥민이 환영받고 존중받으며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환한 미소와 함께 축구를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제가 인생에서 두 번째 기회를 얻은 이후로 항상 찾아 헤맸던 행복한 축구입니다. 에릭센의 선언은 즉시 스포츠 뉴스의 틀을 넘어섰어요. 그것은 전 세계적인 휴먼 스토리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축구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문화평론가, 심리학자, 심지어 철학자들까지 나서서 논평했죠. 가디언지의 한 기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시나리오를 각본으로 써서 할리우드 스튜디오에 보낸다면 그들은 너무 유치하고 비현실적이다라고 말할 겁니다. 하지만 그것은 바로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정, 삶과 죽음, 충성심과 희생이라는 모든 요소를 갖춘 완벽한 드라마가 말이에요. 미국 언론은 완전히 열광했어요. 주요 뉴스 채널들은 일제히 감동적인 헤드라인을 쏟아냈습니다. CNN 역사상 가장 위대한 우정인가? 크리스티안 에릭센, 오직 손흥민을 위해 무료로 뛸 준비. ESPN, FA 시장은 잊어라. 에릭센이 방금 우정 이적 시장을 발명했다.
MBC 스포츠, 스포츠 그 이상, 삶과 죽음, 그리고 돈으로 살 수 없는 유대감에 대한 이야기. 스포츠 경제학자들도 깜짝 놀랐어요. 한 전문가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손흥민이 팬과 스폰서를 끌어들이는 마케팅 파워에 대해 이야기해왔습니다. 그건 이해 가능한 현상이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가 단순히 함께 뛰기 위해 수백만 달러를 포기할 준비가 된 월드 클래스 선수들까지 끌어들인다는 얘기를 해야 합니다. 이것은 스포츠 역사상 본 적 없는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개인적 중력이에요. 소셜 미디어에서는 손흥민 효과가 새로운 트렌드가 되었어요. 팬들은 손흥민의 인격적 매력이 단순한 축구 실력을 넘어선다는 증거라고 열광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새벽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커뮤니티가 들끓었어요. 손흥민이 축구계의 BTS가 되었다. K축구의 소프트 파워. 이것이 진짜 한류다 같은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이 상황은 LAFC 클럽을 매우 흥미로운 동시에 복잡한 상황에 놓이게 했어요. 그들은 갑자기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 중 한 명을 무료라는 전례 없는 조건으로 영입할 기회를 얻었지만 동시에 전 세계의 시선이 집중된 상황에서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LAFC의 단장 존 토링턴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우리는 에릭센의 제안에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비즈니스 결정이 아니에요. 이것은 축구계 전체의 가치와 우정의 의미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신중하게 검토하겠습니다. MLS 커미셔너 돈 가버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에릭센의 제안은 우리 리그가 추구하는 가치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MLS는 단순히 축구뿐만 아니라 인간적 스토리를 중시하는 리그입니다. 에릭센의 결정은 현대 축구의 상업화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로 받아들여졌어요. 수십억 달러가 오가는 이적 시장에서 한 선수가 돈보다 우정을 선택했다는 것은 상징적 의미가 컸습니다. 유명한 축구 철학자이자 작가인 사이먼 크리처는 긴 칼럼을 통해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에릭센의 행동은 현대 축구가 잃어버린 순수성에 대한 향수와 갈망을 보여줍니다. 그는 죽음 앞에서 깨달은 진짜 가치들을 축구라는 무대에서 실천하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한 개인적 결정이 아니라 스포츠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철학적 선언입니다. 전직 축구 선수들도 잇따라 지지를 표명했어요. 리오넬 메시는 인스타그램에 진정한 우정에는 가격표가 없다라는 글과 함께 에릭센과 손흥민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도 트위터에 이런 순간들 때문에 축구는 아름답다라고 썼어요. 바르셀로나의 레전드 안드레스 이니에스타는 더 구체적으로 코멘트했습니다.
에릭센이 보여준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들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에게서 배워야 해요. 전 세계 축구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특히 덴마크와 한국에서는 국민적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덴마크 코펜하겐에서는 수백 명의 팬들이 에릭센의 모교인 외드럽 볼드클럽 앞에 모여서 응원 집회를 열었어요. 크리스티안은 우리의 영웅, 돈을 넘어선 우정이라는 플래카드를 들고 노래를 부르며 그의 결정을 지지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더욱 뜨거웠어요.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는 자발적인 플래시몹이 벌어졌고 손흥민 사랑해, 에릭센 환영해라는 구호가 울려 퍼졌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창의적인 팬 아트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에릭센과 손흥민이 함께 있는 그림, 두 사람의 우정을 상징하는 만화, 심지어 뮤직비디오까지 등장했습니다. 에릭센의 결정은 상업적으로도 엄청난 파급 효과를 만들어냈어요. LAFC의 주요 스폰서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나이키는 즉시 우정은 경계가 없다라는 캠페인을 시작했고 에릭센과 손흥민의 특별 에디션 축구화를 제작한다고 발표했어요. 이벤트 티켓 예매 사이트들에서는 에릭센이 합류할 경우를 대비한 LAFC 경기 예약이 폭증했어요. 특히 한국과 덴마크에서 LA로의 관광 패키지 상품들이 벌써 출시되기 시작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에릭센 효과가 LA 지역 경제에 수억 달러의 효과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분석했어요. 단순히 축구 관련 수익뿐만 아니라 관광, 숙박, 요식업까지 전반적인 경제 활성화를 예상한다고 했습니다. 이 사건이 축구계에 미칠 장기적 영향에 대한 논의도 활발했어요. 많은 전문가들은 이것이 포스트머니 축구의 시대를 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피파 회장 잔니 인판티노는 성명을 통해 에릭센의 행동은 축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가치를 보여준다면서 피파는 이런 아름다운 스토리를 적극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어요. 유럽 축구연맹 회장 알렉산데르 체페린도 이것은 현대 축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역사적 사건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스포츠 사회학자들은 이 사건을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가 추구하는 가치관의 스포츠계 반영으로 해석했어요. 물질적 성공보다 의미 있는 관계와 진정성을 중시하는 세대적 특성이 스포츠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이었습니다. 정작 이 모든 사건의 중심에 있는 손흥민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LAFC 훈련장에서 기자들과 만난 손흥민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크리스티안이 이런 결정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가 이런 거대한 희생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동시에 이것이 우리 우정의 깊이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감동받았습니다. 축구는 경쟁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중입니다.
크리스티안이 가장 힘든 순간에 제가 보여준 작은 관심을 이렇게 크게 생각해준다는 것이 정말 고맙고 동시에 부담스럽기도 해요. 만약 그가 정말로 LAFC에 온다면 저는 그에게 LA에서 가장 행복한 축구를 선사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보답이라고 생각해요. 크리스티안 에릭센의 LA행 제안은 단순한 이적 뉴스를 넘어서 전 세계에 깊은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것은 현대 사회가 잃어가고 있는 진정한 가치들, 우정, 감사, 희생, 그리고 순수한 사랑에 대한 강력한 reminder였어요. 돈과 명예가 모든 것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는 프로스포츠 세계에서 한 선수가 보여준 이 순수한 제스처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여전히 아름다운 가치들이 존재하며 그것들이 때로는 모든 물질적 보상보다 더 소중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거든요. 에릭센의 이야기는 또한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우정은 얼마나 깊고 진실한가요? 이 드라마의 다음 챕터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이미 축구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 중 하나를 써내려갔다는 것입니다. 손흥민과 에릭센의 우정은 국경을 넘고 언어를 넘고 문화를 넘어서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켰어요. 이것이야말로 스포츠가 가진 가장 큰 힘, 사람들을 하나로 만드는 힘이 아닐까요? 앞으로 이 두 친구가 같은 팀에서 뛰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 아니면 각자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영원한 우정을 이어갈지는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결국 크리스티안 에릭센의 LA행 제안이 실제로 성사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이미 이 이야기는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축구가 단순한 스포츠 그 이상이라는 것을 상기시켜줬습니다. 축구는 국경을 넘나드는 언어이고 서로 다른 문화의 사람들을 하나로 만드는 마법이며 때로는 생사를 넘나드는 진정한 우정을 탄생시키는 무대이기도 해요. 손흥민과 에릭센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입니다. 두 선수가 실제로 같은 팀에서 뛰게 되든 그렇지 않든 그들이 보여준 우정의 모습은 이미 축구 역사의 길이 남을 아름다운 장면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주는 가장 큰 교훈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진정한 성공은 개인의 영광이나 물질적 성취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관계와 우리가 주고받는 사랑에 있다는 것일 겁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은 자신의 행동을 통해 전 세계에 메시지를 전달했어요. 때로는 가장 값진 것들은 돈으로 살 수 없고 가장 의미 있는 승리는 득점표에 나타나지 않는다. 그리고 손흥민은 그는 여전히 로스앤젤레스의 그라운드에서 환한 미소를 지으며 축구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지구 반대편 친구의 깊은 사랑을 가슴에 품은 채로 말이에요. 축구팬 여러분, 이 놀라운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도 이런 진정한 우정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런 감동적인 축구 이야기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놀라운 스토리로 여러분을 찾아뵐지 기대해 주세요. 축구는 정말 아름다운 게임입니다. 특히 이런 순간들 때문에 더욱 그렇죠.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